다양한 모양의 마크를 제작해 볼게요. 다운로드 받은 예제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파일 메뉴 Place 선택하시고요. 마크 종합 이미지 클릭하고 링크에 해제하시고 Place 버튼 클릭한 다음에 Document에서 클릭해서 이미지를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른쪽에 이 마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그라데이션을 위해서 색상을 등록하도록 할게요. Eyedropper tool 선택하고요. 연두색의 진한 색 클릭하고 스와치 패널로 올라온 색상을 목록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연두색의 밝은 부분 클릭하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목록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고동색의 밝은 부분 클릭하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색상을 목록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고동색의 진한 부분을 클릭하고 스와치 패널에서 색상을 목록으로 드래그해서 네 가지 색상을 등록을 하도록 할게요. 이 이미지는 투명도를 주고 lock을 걸어 놓도록 할게요. Transparency 패널에 Opacity에 삼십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실게요. Lock을 걸기 위해서 Object 메뉴 Lock Selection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확대하고 작업해 보실까요? Zoom tool 선택하시고요. 우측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확대를 하겠습니다. 안내선을 꺼내 놓도록 할게요. 눈금자 필요하죠? View 메뉴에서 Ruler, Show Ruler 선택하시고요. 가로 눈금자에서 드래그해서 센터에 안내선을 꺼내 주시고요. 세로 눈금자도 드래그해서 센터에 안내선을 꺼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안내선은 lock이 걸려 있어야 하므로 View 메뉴에서 Guide, Lock Guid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Pen Tool로 도형을 그리도록 할게요. Pen Tool 선택하시고요. 클릭, 드래그, 시작 포인트 클릭해서 방향선 없애고요. 드래그해서 곡선 그리시고요. 시작 포인트 클릭해서 방향선 없애시고요. 드래그해서 곡선 그리시고요. 시작 포인트 클릭해서 방향선 없애고요. 최초로 클릭한 점에서 드래그해서 곡선을 그려주겠습니다. 다음 곡선도 그려주도록 할게요. 클릭, 다음 위치에서 드래그, 시작 포인트 클릭하고요. 방향선 없애고 다음 위치에서 드래그, 시작 포인트 클릭해서 방향선 없애고요. 다음 위치에서 드래그, 시작 포인트 클릭해서 방향선 없애고요. 최초로 클릭한 점에서 드래그해서 곡선을 완성시켜 주도록 할게요.
현재 stroke가 없으니까 선을 구분할 수가 없겠죠. Toolbox 하단에서 stroke 클릭해서 앞쪽으로 배치하고요. 검정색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이전에 그린 라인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요. Stroke에 검정색을 주도록 할게요. 두 개의 라인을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라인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Alt 키 누른 다음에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하시고요. 회전을 시키도록 할게요. 모서리 포인트 바깥쪽에 마우스 포인터 두고요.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키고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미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제 면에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줄게요. 그려진 도형 하나를 클릭하시고요. B를 클릭해서 stroke의 앞쪽에 배치하고요. Gradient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gradient 패널이 열리고요. 타입에서 linear 첫 번째를 클릭해 주세요. 왼쪽 슬라이더, 슬라이더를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스와치 클릭하시고 등록해 놓은 진한 연두색을 클릭하실게요. 오른쪽 슬라이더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연한 연두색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다음 도형 클릭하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다음 도형 클릭하고요. Gradient Tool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타입에서 linear 선택해 주시고요. Document에서 드래그해서 그라데이션의 각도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도형에 그라데이션 줄게요. Selection Tool로 다음 도형 클릭하시고요. Gradient Tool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Linear Gradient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 슬라이더 따닥 더블 클릭. 진한 갈색을 주, 주도록 할게요. 오른쪽 슬라이더 따닥 더블 클릭하고요. 연한 갈색을 주도록 할게요. 도형에서 드래그해서 각도를 잡아주시고요. 이때 이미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부분이 밝고 어느 부분이 어두운지를 드래그해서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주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다음 도형 클릭하고요. Gradient Tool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Gradient 패널에서 Linear Gradient 선택해 주세요. 이미지를 참고해서 도형에서 드래그해서 진하고 밝은 부분을 어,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도형들을 회전시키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전체 도형 선택하시고요. 먼저 Stroke를 None으로 줄게요. Stroke 클릭해서 Fill의 앞쪽으로 주시고 빨간색 사선 None 클릭하시고요. 회전을 하기 위해서 Rotate Tool을 클릭하시고요. 안내선 교차점에 마우스 포인터 올리시고요. Alt 키를 누른 채로 클릭하도록 할게요. 앵글에 삼백육십 나누기 우리가 회전시킬 개체 세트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이므로 사를 입력하고 카피 버튼을 클릭하고요. 동작 반복을 위해서 컨트롤 D, D 두 번 누르도록 할게요. 위치가 안 맞는 것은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수동으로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방향키를 눌러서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실게요. 다음 도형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요. 방향키 눌러서 위치 잡아주시고요. 다음 도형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방향키 눌러서 위치 잡아주실게요. Hand Tool 더블 클릭해서 Document를 화면에 꽉 채우도록 할게요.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해서 나머지 마크들을 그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